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Just my kind of heat. Keep it on repeat. Testify the motion, loving this devotion. Live it up, live it up, live it up, sweet emotion. 'Cause every time, every night, you and I on a roll. Switch it up, switch it up, switch it up.
여기 갈 거예요. 야장에 앉을 수 있나? 감사합니다. 아. 와, 이 플라스틱 잔 처음 보네. 원래 청계천 가서 노상 까고 싶었는데 음주가 안 된대요, 청계천이. 아셨어요? <laughs> 그래서 여기서 야장에서 한잔 해보려고 합니다. 짠! 숑. 아, 짠! 음. 와, 깻잎 고소함 미쳤다. 와, 제가 맵게 부탁드렸는데 엄청 매콤하고, 아, 맛있다. 음, 아유. 음. 곱창도 엄청 큼직큼직해. 음. 짠. 아, 김밥. 아, 오이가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네요. 음. 햄도 안 들어가 있는데 맛있네, 김밥이. 곱창 올려서. 음.
근데 이런 포장마차에서 김밥 파니까 진짜 좋은 것 같아. 여기 막 잡채도 팔고 떡국도 있더라고요, 메뉴가. 그래서 엄청 다양해. 짠! 약간 간장 베이스의 소스 같은데 매콤해가지고 좀 신기하다. 음. 짠! 이게 쨍 소리가 안 들려. <laughs> 여기 아직 핫불이 안 됐나 봐요. 사람이 많지가 않네. 와, 매워. 진짜 매워. 약간 여기 칠공팔공 노래가 저 멀리서 은은하게 들려와요. 칠공팔공 맞나? <laughs> 꿀주 한번 먹어볼까? 꿀주가 뭐더라? 일 대일이었나? 일 대일 맞아요? <laughs> 몰라, 짠! 아, 맛있다. 어, 좋은데요? 한 모금에 딱 털어넣을 수 있고. 짜잔. 살짝 모기가 있는 것 같기도 해. 간질간질해. <laughs> 여기가 종로역 근처인데 여기 바로 길 건너에 에어비앤비 숙소 잡았거든요. <laughs> 여행 가면은 꼭 그 숙소는 걸어서 술 먹을 수 있는 곳? 이런 데로 잡는 것 같아요. <laughs> 그게 제일 중요해. 음. 근데 아직은 덥다. 근데 아마 이거 영상 올라갈 쯤에는 선선할 때여가지고 아마 시기는 딱 맞을 거예요. <laughs> 음.
음. 여러분, 근데 이거 야채곱창 맛있게 하는데 별로 없어요. 저는 왕십리에서도 먹어봤는데 그냥 왕십리 가봤다 이 정도? 아는 사람인 줄 알았네. 음. 음. 후끈 달아오르는구만. 짠. 당면이 두꺼운 당면도 있나봐요, 여러분. 불은 건가? 아, 진짜 맵다. 아, 목이 밥이 될 것 같긴 한데. <laughs> 그래도 좋아. 음. 여러분, 아까 뮤지컬 보고선 광화문에서 <coughs> 동묘까지 걸어왔거든요? 그래서 와봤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여러분. 여름 그 자체. 여름아 가지마마. 완전 혼자. 당면 너무 좋아. 저는 떡볶이 시켜도 당면. <laughs> 야채곱창 시켜도 당면. 아, 매워. 화끈해, 화끈해. 아, 목이 밥이 돼가고 있다. 짠. 오뎅도 들어갔네. 모기도 먹고 살아야겠죠?
근데 목이 밥이다. 소주 한잔 할게요. 시원한 거. 시원한 거! 짠, 짠. 또 노래 하나 듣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하나 듣고 올게요. 십 센티미터 노래가 왜 이렇게 땡기는 거예요, 여러분? 아까도 걸어오는 내내 계속 십 센티미터 노래 들었는데 에어팟 없는 거 아니야? 아까 숙소에 빼놓고 왔나? 설마? 설마 했던 네가 나를 떠나버렸어. 아, 있다. 십 센티미터 노래 하나 갈길게요. 이거 십 센티미터 이수연의 서울의 잠 못 이루는 밤.
이곳의 밤은 원래 항상 건조한가요?
김밥 근데 맛있다. <laughs> 라이브 할까봐요. 저 이제 한 소주 세네 잔 남았거든요? 이거 딱 깔끔하게 여러분들이랑 먹고 들어가 자야겠어요. 라이브 킬게요.